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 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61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919번 문제 김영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편지 봉투를 고르시오. 1번은 노트고요. 2번은 편지지, 3번은 쇼핑백이고요. 4번이 편지 봉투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920번 문제 신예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이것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예, 이것은 손목시계입니다. 손목시계가 모두 몇 개 있습니까? 그렇죠. 6개 있습니다. 손목시계는 그냥 개라고 헤아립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921번 문제 김흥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하늘이 보이고요. 또 나무도 보이고 길도 보입니다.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네, 오늘 날씨는 맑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922번 문제 서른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있는 이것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네, 이것은 물건을 옮길 때 사용하는 손수레입니다. 정답은 2번이겠지요. 923번 문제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땡땡은 일요일입니다. 라고 했는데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어제가 일요일이었겠죠. 정확하게 하자면 어제는 일요일이었습니다. 라고 해야 하는데 이 문제에서는 그냥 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924번 문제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한국인과 결혼하여 체류 자격을 변경하려면 어디에 문의하면 되나요? 땡땡땡에 전화해서 필요한 서류와 절차를 여쭤보세요. 라고 했지요. 체류 자격 변경에 관한 것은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관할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925번 문제 안은영 선생님이 낸 문제입니다. 선화씨, 왜 약을 먹어요? 며칠 무리를 땡땡땡땡땡 몸살이 온 것 같아요. 네, 무리를 하다라는 표현을 좀 알아두세요. 너무 지나치게 많은 일을 했다라는 뜻인데 내가 할 수 있는 능력보다 너무 많은 일을 해서 지금 힘들어요 라는 표현이 무리를 하다입니다. 정답은 4번의 했더니입니다. 926번 문제 이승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날씨가 많이 땡땡땡땡땡땡 옷을 따뜻하게 입으세요. 네, 날씨가 어떻게 되었길래 옷을 따뜻하게 입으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렇죠. 날씨가 좀 추워졌다는 뜻이겠지요. 정답은 3번입니다. 927번 문제 고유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얼음물이 너무 차가워서 이가 시려요. 찬물에 땡땡땡 물을 조금 섞어서 마시면 한결 나을 거예요. 너무 차가운 물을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권유하냐면 조금 따뜻한 물을 좀 넣어서 먹으면 괜찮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1번에 낮은 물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2번 시원한 물, 찬물에 시원한 물을 넣으면 더 차가워지겠죠. 3번에 추운 물 아니겠죠. 정답은 4번에 따뜻한 물일 겁니다. 928번 문제 박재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전기가 전선 등 정상적인 경로를 통하지 않고 그 이외로 빠져나가는 현상을 땡땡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뭘까요? 다른 곳으로 전기가 흘러가는 것, 특히 사람 몸으로 흘러가면 감전이라고 하고요. 사람 몸 말고도 다른 곳으로 흘러가면 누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929번 문제 문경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전화라고 되어 있습니까? 따르르. 여보세요? 거기가 김철수 선생님 댁인가요? 땡땡땡땡땡. 네, 뭐라고 답을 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면 아니요, 김철수 씨 댁 아닌데요. 라고 얘기했겠죠. 1번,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2번, 예 라고 하면 아닙니다가 짝꿍이 될 수 없으니까 2번 틀렸죠. 3번, 예, 괜찮습니다도 아니지요. 4번, 예, 틀렸습니다도 아닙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930번 문제 박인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네, 박인선 선생님께서 다양한 표지에 관련된 문제를 내주고 계신데요. 이렇게 바깥에 동그라미가 있고 사선이 있는 경우에 안 됩니다 라는 표현이라고 했지요. 이 표지는 수영을 하면 안 됩니다 라는 표지겠지요. 정답은 4번입니다. 931번 문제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높은 온도의 물질이 있으니 주의하십시오를 뜻하는 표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지요. 높다를 고라고 합니다. 온도는 온 또는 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열물, 높은 열을 내는 물질을 주의하세요. 위험합니다. 라는 3번이 정답입니다. 932번 문제 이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은 무엇을 나타낸 것입니까? 라고 했는데 사진을 확대해서 보면 첫 번째, 끓는 물에 소면을 펼쳐 넣고 삶는다. 2번, 갖은 야채를 가늘게 채 썬다. 3번, 볼에 양념 재료를 골고루 섞은 후 삶은 소면, 오이, 양배추를 넣고 골고루 버무린다. 4번, 그릇에 예쁘게 담아 올린다. 여러분 나라에도 이런 음식이 있나요? 이것은 비빔국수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933번 문제 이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은 외국인 등록 절차를 나타낸 표입니다. 잘못 설명한 것을 고르십시오 라고 했네요. 외국인 등록증 발급 절차라고 되어 있는데 신청인이 외국인 등록 신청을 할 때 입국한 날부터 90일 이내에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서류는 신청서, 여권, 사진, 자격별 서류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신청한 후에 아, 괜찮네요 라고 오케이가 되면 외국인 등록증이 발급됩니다. 1번 한국에 도착한 날로부터 90일 안에 등록해야 합니다. 맞지요? 2번 한국에 도착하기 전 본국에서 90일 안에 등록해야 합니다. 아닙니다. 3번 등록할 때 사진이 필요합니다. 맞지요? 4번 등록할 때 여권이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외국인 등록은 본국, 자신의 나라가 아니라 한국에 와서 해야 하는 겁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934번 문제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과 관계가 있는 표지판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온도가 높아 화상 위험이 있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를 사용할 때는 보호장갑을 착용하고 사용하십시오. 네, 너무 쉽지요? 정답은 온도가 높아서 조심하세요 라는 뜻이니까 고온주의입니다. 아까 나왔던 문제와 비슷하지요? 고열물 위험해요 라는 말과 고온주의는 비슷한 표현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935번 문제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사람에게 필요한 물건은 무엇입니까? 저는 가구를 만드는 장인입니다. 오늘 나무로 된 가구를 만들다가 작은 톱에 엄지손가락이 찢겼습니다. 지금 피는 멈췄지만 상처가 났습니다. 네, 이 사람이 다쳤네요. 손에 상처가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에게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1번 망치? 아니겠지요. 2번 나무 널판지? 아니겠지요. 3번 송곳? 아니겠지요. 4번 반창고가 필요하겠지요. 정답은 4번입니다. 936번 문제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광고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라고 했네요. 제목을 보니까 베트남어 번역할 분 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장이 너무 길면 부담 갖지 마시고 보기부터 보세요. 1번 일한 후에 9만 원을 받습니다 라고 했는데 셋째 줄에 보니까 10분 방송 분량에 9만 원이고 방송 시간은 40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9만 원씩 4번에 해당하는 금액을 받겠죠. 그래서 36만 원을 받습니다. 1번 틀렸습니다. 2번 베트남어를 가르칠 사람을 찾습니다. 아니겠지요. 번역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3번 10일부터 일하면 됩니다. 10일까지 연락을 주세요 라고 했지요. 10일 이후에 정해지며 일하게 될 겁니다. 3번도 틀린 거고요. 4번 이틀간 일하면 됩니다 라고 했는데 첫 번째 줄 맨 끝에 보면 월요일과 화요일에 나오셔서 일하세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4번이 정답입니다.
937번 문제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관계 있는 말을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 건물을 짓다, 밥을 짓다, 농사를 짓다, 죄를 짓다, 다 짓다라고 표현을 씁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938번 문제 뻐비뜨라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회사를 차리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어와 비슷한 말을 고르라고 합니다. 회사를 차리다와 비슷한 말은 회사를 설립하다입니다. 설립이라는 말이 차리다라는 뜻인데 조금 어려운 단어지만 자주 사용되는 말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오늘은 읽기 문제가 조금 늦게 올라갔습니다. 약간의 실수가 있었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열심히 페이스북으로 공부하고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정답 확인하면서 열심히 한국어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62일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